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스바냐 삼 장 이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불안하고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짜증스러운 삶의 상황에서 오늘 성경은 기뻐하랍니다. 희망의 메시지, 기쁜 소식을 전할 테니 기뻐하랍니다. 극한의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고난 자체만 바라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사람, 희망을 보는 사람, 구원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느 가정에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학교 갔다 와서는 온 집안을 헤집고 뛰어다닙니다. 아빠는 부산하다고 버럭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빠, 나는 겨드랑이에 날개가 날려는가 봐. 나는 저절로 뛰어져. 그랬더니 아빠가 숙제도 안 하고 뛰는 너를 볼 때마다 아빠는 머리에 뿔이 날려는가 봐. 그리고는 아이를 방으로 쫓아버리고 부부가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는데 마침 미스 월드 선발대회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남편의 옆구리를 쿡 찌르며 일 번은 얼굴이 예쁘고 십 번은 몸매가 날씬한데 당신은 내 어디가 좋아서 나한테 프로포즈했어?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또 소리를 지릅니다. 당신 그 터무니없는 유머 감각 때문이야. 그리고는 티비를 탁 끄고 방으로 휙 들어갑니다. 여러분 곁에는 입만 열면 여러분의 기를 죽이는 사람은 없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의 기를 세워주는 사람이 내 곁에 있습니까? 마귀는 항상 우리의 기를 죽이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힘을 내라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요즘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보면 저마다 기가 죽어 있습니다. 교회들을 방문하다 보면 교회들마다 풀이 죽어 있습니다. 목사님을 만나보면 목사님들마다 가슴이 아릴 만큼 못내 당황해하고 기가 죽어들 있습니다. 한 통계를 빌리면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나는 기가 죽어 있다, 위축되어 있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우리 국민의 절반 가까이 사십사 퍼센트를 헤아리고 있습니다. 어찌 이 사십사 퍼센트의 사람들만 위축되어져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도 역시 어려움, 고난에 함께 젖어 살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유대 나라의 죽음의 고비에서도 기도하고 선정을 펼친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이 있었지요. 이런 선한 왕의 왕위를 물려받은 아들은 므낫세입니다. 그리고 아몬이라는 왕이 그 뒤를 잇습니다. 이 선한 왕 히스기야를 본받아 본전치기라도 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은 나라가 얼마나 평안하고 좋은 일이 많았을까요? 이 므낫세와 아몬 연이어 두 왕은 온 나라를 우상과 음란으로 더럽히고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아몬 왕은 스물두 살에 즉위한 후에 이 년 만에 그 폭정에 시달리던 사람들에 의하여 암살되어집니다. 그 뒤를 이어 여덟 살 요시야가 왕이 되지요. 악정에 시달리던 백성들, 이제 어린아이가 왕이 되었네, 이러다가 우리나라 망하는 것 아니야? 걱정이 태산입니다. 설상가상 국제정사는 지금의 미중 무역전쟁처럼 북쪽 바벨론과 남쪽 애굽이 약소민족 유대를 가운데 두고 언제 충돌할지 모르는 위기 상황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등장하는 선지자가 스바냐입니다. 사실 스바냐는 심판을 선언하는 예언자였지요. 감사하게도 여덟 살 요시야 왕은 충성스러운 신하들의 조언을 받아들여 나라를 개혁합니다. 우상을 불태우고 유월절을 회복합니다. 무너진 예배의 제단을 쌓습니다. 할아버지 히스기야의 대를 이어 선정을 베푼 왕 중의 왕이 요시야였습니다. 일 장, 이 장에서 심판을 선포하던 스바냐 선지자는 삼 장에 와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백성들아, 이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곁에서 내가 형벌을 사라지게 할 것이다. 기뻐해라. 은필칭 new normal, 새 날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위기의 날이 아니라 희망의 날이, 기쁨의 날이 펼쳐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스바냐서를 읽다 보면은 오늘 우리의 상황을 읽는 것처럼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 잘 대비가 되는지요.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스바냐 삼 장 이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감사특밤의 카피 그대로 너 하나님의 사람아 힘을 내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힘을 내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경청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상황은 어떻습니까? 당시 바벨론과 애굽의 갈등 못지않은 미중 갈등, 한반도 주변 국제정세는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세계 정치 경제는 오직 진영 논리 하나로 양극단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신냉전 시대가 우리를 엄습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민가치나 국민의 평화는 안중에도 없어 보입니다. 힘께나 가지면 교만의 극치를 치닫습니다. 힘 잃어버린 자들은 무력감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상가상 전염병 팬데믹으로 인한 소위 코로나 블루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날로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고독 지수를 우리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조사를 얼마 전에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그 수치가 칠십팔 점을 헤아렸습니다. 이건 전 국민 정신병 수준입니다. 이점 되면 외로움의 위험성이 암의 위험성을 능가할 수준이라고 합니다. 외로움과 고독 지수가 가장 높은 계층이 이십, 삼십 대 여성이래요. 그리고 경제적 약자, 저소득층 사람들이 이 고독지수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조사하더라도 나는 우울하다, 코로나 블루를 고백하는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 아닌 때가 없었지만은, 재난 아닌 때가 없었지만은 지금처럼 전 세계가, 아니 우리 사회가 위기 속에 빠져든 적은 없습니다. 이처럼 불안하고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짜증스러운 삶의 상황에서 오늘 성경은 기뻐하랍니다. 희망의 메시지, 기쁜 소식을 전할 테니 기뻐하랍니다. 오늘 이 기쁨의 소식을 들어야 될 사람들을 오늘 본문 읽어드린 본문 바로 앞절 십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을 네가 믿었으면, 신앙을 가졌으면, 하나님 살아계심이 믿어지면 너는 기뻐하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될 사람이다, 그 얘기죠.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에게 너를 돕는 동역자, 너를 바라보고 너에게 기대를 가진 사람이 칠천이나 남겨져 있다고 말하던 바로 그 남은 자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빌려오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내용은 힘을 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힘을 내라입니다. 본문 그대로 빌려오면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렇게 되어져 있죠. 공동번역에서는 기운을 내라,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어 번역에서는 cheer up, 힘을 내라입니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기운을 내라, 힘을 내라, 같은 말이죠. 남은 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 동일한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신앙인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눈이 있어요. 하나님 한 번만 보여주면 믿겠다고 그들이 그렇게 갈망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매일같이 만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눈을 뜨면 이제 아침 일과를 시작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네이버 다음을 뒤져서 오늘은 확진자가 몇 명이나 나왔나? 우리 마을에서는 확진자가 없나? 뒤지면서 또 불안감에 젖어듭니다. 그러나 우리 귀한 한소망의 가족들은 눈을 뜨려고 하고 이제 잠이 깰똥말똥 하면은 띵동 찬양할 시간입니다. 말씀 들어야 될 시간입니다. 새벽 예배 시간이에요. 여러분, 세상 소리 듣기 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단 말이죠. 입을 열어 근심 걱정 쓸데없는 말을 쏟기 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한단 말이죠. 이게 신앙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빛의 오 퍼센트만 보고 사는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의 그 많은 빛들은 보지 못하고 사는 게 우리 눈이라고 하는 겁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새벽, 아직도 동이 트기 전 저 바닥 끝에서 뭔가 햇빛 한 자락이 비쳐 오려고 하면 이미 어렴풋한 어둠을 밝힐 때 닭들은 꼬끼오 하고 우는 겁니다. 왜요? 송과 샘이라고 하는 그 빛을 느끼는 감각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걸 못 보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빛, 희망, 은혜의 세계, 하나님 나라 세계, 우리는 그걸 보는 거예요. 영적인 빛을 보고 사는 사람들은 말이죠.
우리의 귀로 듣는 소리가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듣지 못하는 복음, 기쁜 소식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인간의 귀는 십육 내지 이만 헤르츠의 소리만 듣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개는 그보다 두 배 더 사만 헤르츠까지 듣습니다. 정확하게 조사해 보지 못했지만은 이 토끼는 귀가 큰 거 보니까 그보다 더 잘 듣는 것 같아요. 우리 귀로 듣는 게 이 세상의 전부라면 우리가 토끼 한 마리, 집안에 강아지 한 마리만도 못한 게 인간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세계의 소리를 듣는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 들으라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노래할지어다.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힘을 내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 스바냐 선지자는 재난시대, 위기시대에 찾아오신 하나님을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원은 예수 믿고 천당 가는 salvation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 살아가다 보면 위기 만난다, 고난 있다, 축복이라고 쓰고 고난이라고 읽는 거야. 그게 인생이야. 그러니 이때에 하나님 앞에서 네가 진정한 믿음을 보이면 그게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salvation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같은 재난의 시대도 하나님은 이 구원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엘샤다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엘샤다이는 어린아이가 응애 응애 엄마 몸에서 태어납니다. 아무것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이게 인간입니다. 그때 엄마 품에 안겨서 젖을 먹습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엄마 품에 안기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엄마 품, 젖가슴, 이게 엘샤다이입니다. 이 말이 창세기에서 어떻게 등장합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불러냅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네게 자식이 없지만 자식을 주어서 천하 만민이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따르게 될 것이다. 자식 주겠다고 약속을 해요. 근데 세월이 흘러 흘러 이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러갑니다. 이제는 아내 사라에게서 경도가 끊어졌어요.
아브라함이 자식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내가 너한테 아들 준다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도 모르는 게 있네, 나 끝났는데. 이 소식을 듣고 부엌에 있던 사라가 피식 웃어요. 문을 확 열더니 너 웃었지? 아니, 안 웃었는데. 웃었다니까. 자꾸 얘기를, 내가 누구냐? 내가 엘샤다이야, 전능자의 그 얘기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끝난 그 자리, 그 자리에 찾아오셔서 역사를, 새 기적을 베푸시는 분, 그가 엘샤다이 전능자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 보면, 환경으로 보면, 인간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끝장난 상황입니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리에 찾아오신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의 눈은 상황을 보고 문제를 보는 눈이 있는가 하면은 믿음의 눈을 열어서 희망을 보고 하나님을 보는 눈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태양을 등지고 인생을 걸어가면 그림자가 내 앞에 떠나지가 않아요. 그 그림자는 칼로 쪼개도 안 됩니다. 총으로 쏘아도 안 됩니다. 발로 밟아도 안 됩니다. 땅을 다 파내도 안 됩니다. 그게 인생의 그림자예요. 어떻게 그림자를 이길 수 있을까요? 뒤로 돌아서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말씀을 보는 거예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니 십자가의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 눈길과 부딪히는 순간 한 번만 부딪히더라도 내 앞에 놓여졌던 재난이 뒤로 물러갑니다. 그림자가 사라집니다. 위기가 떠나갑니다. 온갖 내 앞에 있는 문제 덩어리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희망이라는 거예요. 사탄의 그 특징하고 바이러스 일구의 특징하고 상당히 공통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마귀도 안 보이고 바이러스도 잘 안 보여요. 근데 요놈들은 마귀도 그러고 바이러스도 그러고 우리에게 과장된 공포심을 심어줘요. 그리고 실제보다는 훨씬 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음. 이게 손 닦고 마스크 끼고 우리가 잘 나를, 나를 지키면 오히려 이럴 때에 자기의 면역 체계를 강하게 만들고 그러면 되는데, 이게 괜히 공포심에 시달려. 실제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의심하게 만들어요.
내 이 불안과 공포를 뒤집어 씌울 대상을 자꾸 찾아요. 그래서 사회는 공격할 대상을 찾다가 교회 발, 내 머릿속에 코로나가 강, 교회 강단 내에서 나오나, 교인들이 앉아 피아노 밑에서 나오나, 다른 데서는 쓰지 않는데 교회 발이라는 말을 왜 이렇게 많이 쓰는지. 아, 교회 발이면 교회에서 생겼다는 거 아니요. 여러분 의자 밑에 조심하세요. 그 코로나 나올 것 같아. 뒤집어 씌울 공격할 대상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나 이 코로나십구나 요놈들은 약자를 건드려요. 약자. 어? 뒤처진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백성을 공격하던 아말렉처럼, 이게 마귀 짓이거든요. 사회적인 약자 계층들, 바늘구멍이라도 있으면 끼집고 들어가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이 교회 예배를 무너뜨리고 믿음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게 마귀나 바이러스나 동일한 그놈들의 목표가 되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이기시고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시고 예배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일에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위기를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기회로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믿음의 이 관계를 깨뜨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거룩한 싸움에서 우리가 이겨야 하는 겁니다. 모든 상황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도 하나님은 희망의 끈을 놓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남아공의 넬슨 만델라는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있었어요. 모든 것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에게 기대를 거는 사람도 이제는 사라졌고, 이제 바라보는 사람도 이제 점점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딸아이가 아이를 낳아서 면회를 왔어요. 아빠, 제가 아이를 낳았어요. 이 아이 이름을 지어주세요. 일 초도 주저하지 않고 이 아이의 이름은 호프, 희망이다. 그래서 넬슨 만델라는 사랑하는 딸이 낳은 아이를 호프, 희망이라고, 이 나라의 희망이라고, 핍박받는 자들의 희망이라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희망이라고, 나의 희망이요 너의 희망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가 출소해서 다시 대통령이 됩니다. 용서의 나라, 화해의 나라, 희망의 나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이 희망이가 나에게 희망을 주었고 이 아이가 살아갈 내일을 나는 희망의 나라로 만들어내겠다고 그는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이 말씀이 십오 절에도 십칠 절에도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위기든 재난이든 고난이든 시련이든 하나님이 거기 계시면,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가 계시면 위기는 기회로 바뀌는 거죠. 재난의 희망으로 바뀌는 거죠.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우리가 가을이 되면 감사 특밤을 갖듯이 미국 텍사스 주의 잭 테일러 목사님은 한 해가 끝나기 전에 성경 공부를 교인들과 함께 합니다. 평생 주제는 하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근데 이것을 발견하면 교인들이 새 힘을 얻는 거예요. 지난 일 년 동안 온갖 위기, 온갖 질병, 온갖 고난, 문제 속에 시달린 사람들이 임마누엘 하나님께 붙들리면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간밤에 지선 찬양사의 간증을 듣다가 눈물을 참는데 그냥 흘러요. 눈물 참는데 그냥 흘러내려요. 또 이제 앞에서 간증자는 웃고 있어요. 그 극한의 고난을 간증하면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 어마어마한 인생의 여정 간증을 하면서 그는 웃고 앉았어요. 그거 안 웃었으면은 우리가 어찌 앉아있을 수 있었을까요? 앉아있으면서 제가 뒤에다 그랬었어요. 저 간증을 듣고도 불평하면 신앙인이 아니다. 저 간증을 듣고도 아직도 감사하지 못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감사하다. 제가 그렇게 썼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기회들을 불평으로 다 망가뜨려요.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데 그 고난의 고비만 넘기면 되는데 거기서 뒤집어져요. 거기서 넘어져요. 그의 인생 여정도 고난이지만은 자식의 이야기를 그냥 한 자락 한 자락 펼쳐갈 때에 그냥 가슴이 아파요. 그 충격이 오늘 새벽 아침까지도 이게 먹먹해서 다른 일거리가 손에 잡히지가 않아요. 정신병을 연구하는 사람들, 스트레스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빌려보면 배우자의 죽음이 스트레스의 백이래요. 가장 높대요. 그리고 그 나머지 밑에 이제 이렇게 예속되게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보다 더 큰 고통은 자식의 죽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감사 특밤 강사로 이동원 목사님을 제가 모셨어요. 초청을 했어요.
그런데 마땅히 가야 하고 가고 싶지만은 내 아들 이범 변호사가 미국에 있는데 대장암 수술 이후에 사경을 헤매고 있어서 제가 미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소망교회 못 가게 돼서 죄송합니다 하는 메시지가 왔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도착하자마자 이범 변호사는 하나님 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꼭 열흘 전 지난 십육 일 아들의 장례식을 치르지요. 그리고 그 자리 아버지의 인사말, 아버지의 조사가 내가 손양원 목사님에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 아들 보낸 자리에서 감사를 합니다. 그 가운데 대여섯 가지만 한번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아들이 암에서 해방되어 감사합니다. 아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입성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한순간도 불평 없던 그의 아내 내 자부와 손자를 내게 남겨주어서 감사합니다. 아들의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을 좀 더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식을 잃은 수많은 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헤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들이 간 천국을 더 가까이서 소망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극한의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고난 자체만 바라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사람, 희망을 보는 사람, 구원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힘을 내라.